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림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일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해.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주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소망 가운데 있게 하시려 이 새벽을 깨우시고 주의 은혜와 예배 가운데 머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의 말씀을 따라서 주님 살아가기 원합니다. 또 그렇게 살겠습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고 우리가 말씀의 지혜와 말씀의 은혜와 말씀의 능력을 깊이 담고 살아가며 오늘 하루도 우리 예수님을 의지하여 십자가 단단히 붙들고 서는 믿음의 삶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우리의 귀와 눈과 마음과 생각이 주를 향하여 온전히 열리게 하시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이 되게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새벽을 함께 하시는 여러분, 또 방송을 함께 하시는 우리 성도님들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십사 장 십일 절에, 어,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는 요나단이 자신을 수족과 같은 소년 한 명과 함께, 어, 블레셋으로 올라가는 그러한 장면이죠. 블레셋의 초소를 치려고 블레셋의 군인들이 머물러 있는 그러한 산 꼭대기로 올라가는 그러한 장면입니다. 근데 여기서 오늘 말씀에 보면 육백 명가량의 사량은 가만히 있었습니다. 올라간 사람은 요나단과 요나단의 칼을 든 소년 한 명이었죠. 근데 그 소년이 참 용맹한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십삼 절에 요나단이 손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지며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었으니. 요나단이 먼저 뭐 했어요? 네, 어, 싸우기 시작했죠. 손발로 기어 올라갈 정도면 엄청난, 어, 절벽과 같은 곳이잖아요. 근데 그곳에서 어떻게 이겼을까? 사실 위에 있는 사람이 유리한데. 근데 이, 마-, 이 상황을 본다면 사람의 입장으로 보면 불리한 그러한 상황입니다. 지형적으로 보면, 어, 큰 바위가 서 있는 두 곳이에요. 오 절. 한 바위는 북쪽에서 믹마스 앞에 일어섰고 한 바위는 남쪽에서 게바 앞에 일어섰더라. 지금 서로 마주보는 형태의 바위, 산과 같은 곳입니다. 그런 곳을 기어 올라간 거예요. 자, 이런 곳에 이스라엘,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어떻게 있는지를 보려고, 이스라엘의 그 동태를 보려고 있었겠죠. 전망대와 같은 그런 곳입니다. 그런 곳을 치려고 요나단이 간 거예요. 자, 그런데 올라가면서 이런 얘기를 육 절에 합니다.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 어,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요나단의 믿음이 참 큽니다. 앞서 사울이 너무나 급박한 마음, 조급한 마음에 자신이 하지 말아야 될 행동을 해버렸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을 네, 어, 사무엘 제사, 사무엘 선지자에게 한 것을 봤죠. 자, 이 이야기는 뭐냐면 조금 깊이 생각해 보면 지혜롭게 행동하고 말하는 부분이 무엇이고 지혜롭게 고백하며 선포해야 될 부분이 무엇인지를 알려주는 거예요. 사울은 어, 자기가 먼저 번제를 드린 다음에 사무엘에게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십삼 장 십일 절에 당신이 정한 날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게 번제를 드렸다. 즉 은혜를 간구하기 위해. 그런데 사실은 이건 뭐예요? 사울이 두려움에 휩싸였기 때문에.
사울의 마음이 공포와 두려움이 휩싸였기 때문에 먼저 자기가 어떻게 해요? 하지 말아야 될 그러한 일을 저질러 버린 것이죠. 그 은혜를 찾는 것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와 기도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런데 순서가 있더라는 거예요. 그 순서를 잘 지켜가야 되는데 사울, 사울 왕은 그것을 지키지 못했다. 반면에 왜 요나단은 하나님의 이렇게 치러 올라갈 때 은혜를 주셨을까? 고백에 있다는 거예요. 고백이. 앞서 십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은 사울의 변명이었다면 십사 장 육 절의 고백은 뭐예요? 요나단의 선포예요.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사람이 많고 적음, 또 나의 형편 때문에 내가 이만큼 부자가 되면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뭘 하겠습니다. 그건 소용이 없는 거죠. 내가 헌신하겠습니다. 의미가 없는 거예요. 뭐 하는 거죠? 내가 어려울 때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믿기 시작하면 할 수 있어야 되는 게 뭐예요? 선포요, 고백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일들이 끊임없이 우리 삶에서 훈련되어져야 돼요. 요나단은 그런 거 보면 참 믿음의 훈련이 잘 되어 있던 그러한 성실한, 신실한 아들이었다. 사울의 아들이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이야기로 본다면 하나님이 요나단을 도우신 이유가 볼 수 있게 되죠. 요나단이 뭐라고 그럽니까? 표징을 보자 그러잖아요. 표징. 자, 만약에 구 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있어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자. 즉 상황을 살피자. 그냥 무작정 덤비지 말자. 또 뭐라고 그럽니까? 그들이 올라오라 하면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우리에게로 넘기신 증표다, 표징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임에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될 게 바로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사인을 확인하는 거죠. 그럼 그 사인이 뭐예요? 그 사인은 내게 복 주시면이 아니에요. 내게 능력 주시면이 아니에요. 이미 능력이 있어요. 사울은, 이 요나단은요, 싸울 준비를 하고 올라간 거란 말이에요. 다만 뭘 기다린 거예요? 하나님의 사인을 기다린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선포도, 선포도 했어요. 그리고 무작정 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사인이 무엇인지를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선포한 다음에 하나님, 사인이 무엇입니까? 라고 확인할 수 있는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때로 그래서 맹목적 신앙에 빠지는 경우가 많아요. 왜 자꾸 믿음의 분별하라고 합니까? 맹목적 신앙은요, 잘, 여차 잘못 나가면 네, 이건 진짜 돌이킬 수 없는 그러한 일이 돼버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맹목적 신앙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분별하며 나아가는 게 참된 신앙이에요. 하나님은요, 그래서 계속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야기했던 게 뭐죠? 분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참된 사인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고 하나님의 기뻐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알고 그것을 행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모르면 어떻게 합니까? 알지 못하는 거죠. 근데 지금 요나단은 하나님의 사인을 구하고 하나님의 사인을 확인한 다음에 어떻게 해요? 기어 올라가요. 근데 놀라운 것은요, 요나단이 앞서갈 때 아까 읽은 것처럼 먼저 이 형편적으로 보면 불리한 지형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요나단이 이겨요. 사람들을 거꾸로 때리니까 뒤에 따라오던 소년이 나 그 사람들을 뭐예요? 죽이고 계속 올라가서 그날 죽인 자가 몇 명이다? 네, 이십 명가량이더라. 그리고 놀라운 사실은요, 십오 절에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다는 표징을 보여줘요. 아까 육 절에 어, 요나단의 고백 제가 잠깐 읽었죠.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그런데 그 앞에 고백이 뭐예요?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할례 받지 않은 자들은 누구예요? 블레셋 군인들이란 말이에요. 블레셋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요나단은 모든 사람들을 살피러 간 게 아니에요. 형평적으로 보면 꼭 산꼭대기에서 이스라엘을 살피는 자들을 죽이려고 기습한 거죠. 그런데 그 순간 하나님의 일하심을 도왔던, 일하실까 하노라는 것은요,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하나님이 일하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기도하고 움직여야 돼요. 결단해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이 움직여요. 하나님이 일하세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어떻게 경험해요? 내가 움직이며 경험하는 거예요. 제자리에 가만히 앉아서 움직, 경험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그 명절 예배서에 그만 그 얘기 써놨다고 그랬죠. 하나님은 자기를 돕는 자에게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자기를 돕는 자를 돕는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삶은요, 하나님이 일하심을 경험한다라고, 경험하기를 원한다라고 끊임없이 고백하지만 움직이지 않아요. 결단하지 않아요. 요나단의 고백은 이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실까 하노라는 것은 하나님이 일하실 것을 믿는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않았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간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움직여야 돼요. 움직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죠. 이렇게 요나단이 결단하고 움직이고 하나님의 표징을 구하며 나아갔을 때 진짜 그 어, 전망대에 있던 산꼭대기에 있던 군인들을 이십 명가량 죽이고 심지어 하나님의 일하심이 어떻게 일어나느냐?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큰 떨림이 있더라. 큰 떨림이라는 히브리어 말을 이렇게 해석이 됐어요. 또 다른 편으로 하나님이 떨리게 하심이었더라. 즉 하나님이 일하고 계심이었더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어떻게 경험합니까? 먼저는 내가 결단하고 결단의 선포와 함께 움직여야 되더라. 그런데 막 움직이느냐? 그게 아니라 네, 하나님의 사인을 보고 분별하며 움직여야 되더라. 자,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참 지혜를 얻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사인을 보며 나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기 원합니다. 사인이 있기 전까지 어떻게 해요? 움직이지 않았어요. 우리가 출애굽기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움직일 때 뭐 불기둥과 구름기둥을 따라 움직였다고 그랬어요. 불기둥이나 구름기둥이 움직이지 않으면 이스라엘 백성도 움직이지 않았어요. 즉 하나님의 사인이 있어야 움직인 거죠. 오늘 우리도 우리의 삶도 이러한 은혜를 가지고 살기 원합니다. 그럴 때 반드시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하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요, 귀한 간증이요, 선포가 될 줄 믿고 또 우리 앞에 있는 모든 문제도 해결을 받고 또 우리의 모든 적들도, 적이라는 건 사람이 아닙니다. 사람의 혈과 육으로 싸우는 것이 아니죠. 네, 바로 악한 영과 어둠의 세력과 싸우는 것, 사단의 영과 사단과 싸우는 것, 그들을 대적하는 것, 바로 우리가 지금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작부터 되어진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오늘 하나님의 일하심을 우리가 경험하며 간증하는 그러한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참 감사합니다. 우리 가운데 주님이 놀랍게 일하시며 역사하시는 은혜가 있으니 얼마나 큰 은혜인지요. 이 은혜를 우리가 잘 간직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주의 은혜를 더욱 깊이 누리게 하시고, 특별히 오늘 요단, 요나단이 결단을 하고 자신의 신복 소년과 함께 이제 블레셋의 어, 사람들 앞으로 나아가려 합니다. 그때 요나단의 고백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신다.
올라갈 때에, 움직일 때 하나님이 일하심을 간청하고 또 어, 자신들이 든 것은 숫자가 아니라 무기의 크고 작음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일어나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우리도 분별력 있게 용기 있게 선포하며 나가게 하시고 또 분별력 있게 하나님의 말씀을 분별하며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와 일하심을 경험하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의 삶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놀랍도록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님 내 길 아시네. 흔들림 그 길에도 함께해. 주님 내 일 아시네. 멈춰진 나의 삶에도 늘 함께해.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 나의 길이 되신 주 변함없으신 계획 주가 나의 모든 걸음 되시네. 나의 힘이 되신 주 항상 같은 곳에서 주가 나의 도움 되시네.